한국경제신문 씨이오 탐구입니다. 연공서열 버리고 역량서열로 간다. 기술 제일 인사혁신이다. 예, 실제로 이렇게 하는지는 모르겠지만 정말 어, 가뭄의 단비처럼 반가운 용어가 처음으로 간만에 참 봤습니다. 김영섭 엘지 씨엔에스 사장이 인터뷰 기사입니다. 이번 프로젝트에는 대리든 과장이든 상관없으니 레벨 오로 보내주세요 라는 뭐 대사가 있고요. 역량에 따라 직원 서열을 레벨 일부터 레벨 오까지 나누면서 변화가 생기고 있다라고 하고요. 어, 이분은 마음속에 신조어가 실질적인 일에 집중하자라고 합니다. 실질적인 일, 쓰잘데기 없는 일에 시간 낭비하지 말고, 저는 지금 쓰잘데기 없는 일에 낭비하고 있을지 쓸데 있는 일인지 모르겠습니다. 솔직히 솔직히 모르겠습니다. 왜냐하면은 제가 뭐 나름 여러 가지 칼럼들을 볼 거 아니에요. 제가 오늘 이거 보면서 지난주 건데요. 윤홍식이라고 하는 인하대 교수인데 현금 복지가 살포된다는 거짓말이라는 칼럼입니다. 지가 거짓말하고 있거든요. 교수예요. 명색 인하대 교수. 인하대라고 하면 인천과 하와이의 합성어입니다. 우리 교민들이 피땀 흘려서 인재를 만들기 위해서 그 만들었던 그 학교에서 돈 받아 먹는 교수라는 작자가 저런 거짓말을 하는 걸 보면서 어떻게 이렇게 새빨간 거짓말을 할까? 어떻게 이렇게 새빨간 거짓말을 할까? 복지학과 교수입니다. 사회복지학과. 그래서 아, 직과니까 이런 걸 두둔하고 옹호한다는 걸 자연스럽게 이해가 됩니다만은 현금 복지가 살포된다는 거짓말이라는 말로 거짓말 치고 있는 거거든요. 복지라는 말은요, 사회주의자들이 천구백팔십 년도부터 유럽에서부터 사회주의자들이 복지라는 말 속에 숨어들기 위해서 만들어낸 말입니다. 물론 그전부터 용어는 있었지만 그 속으로 지금 다 들어가고 있습니다. 보편적인 복지가 백 퍼센트 이루어지면 공산주의입니다. 공산주의예요. 저희 양산에 있는 고모야가 좌파입니다. 홍준표 씨가 경남도지사로 재직 시에 그 도에 있던 마이너스 재정을 정상화로 돌렸죠. 그걸 제가 이야기를 하니까 그거 애들 밥 굶겨서 해낸 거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더라고요. 어디선가 듣긴 들은 것 같습니다. 홍준표 씨는 그때 당시에 보편적인 복지, 그러니까 있는 사람들도 모조리 밥 얻어먹고 다니게 하는 그걸 다 없애고요. 없는 아이들에게 혜택이 더 많이 돌아가도록 했는 겁니다. 그런 방식으로 섰고요. 그 다음에 의료원이라고 하는 건 손님보다 일하는 사람이 더 많은, 진료 받으러 온 사람보다 일하는 사람이 더 많은 노조 세금 파티하고 있는 그 시설을 폐쇄시켜 버렸습니다. 속이 시원한 일이죠. 근데 지금 어떻게 된 줄 아십니까? 경남에 홍준표가 심어놓은 기념, 기념식수를 뽑아버렸어요. 김, 김경수로 바뀌고 난 뒤에. 아무튼 현금복지가 살포된다는 거짓말이라고 하는 이 거짓말 치는 이 교수의 표정을 보면서 제가요, 솔직히 말합니다. 유튜브를 하기 싫었, 싫어졌습니다. 정말 제가 염세주의적으로 굉장히 바뀌어버리더라고요. 와, 어떻게 이렇게 새빨갛게 거짓말을 할까? 어떻게 이렇게 빠, 새빨갛게 거짓말을 할까? 예, 고동곤님 반갑습니다. 그 다음에 어떻게 그렇게 잘 속을까, 사람들은. 그 다음에 아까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지만은 질병 가지고 이렇게 호들갑 떨면서 인간 기생충 콜레라 같은 인간들이 대한민국 권력 차지했는 것에 대해서는 왜 못, 눈치, 눈치를 못 챌까? 물론 제 영상 듣고 있는 분들 그리고 국민들 다 그런 건 아닙니다만은 어떻게 저렇게 잘 속고 있을까? 자기들을 질질질 끄집고 어느 똥구름텅이로 가는지도 모르고 우와 하면서 광신도들처럼 박수치면서 저런 국민들이 있을까? 과연 나는 유튜브라는 거 찍으면서 쓸데있는 짓을 할까 쓸데없는 짓을 할까 이런 생각을 오늘 좀 했습니다. 사실 일하면서 다 때려쳐볼까 이런 생각도 했습니다. 내가 뭐 하길래 음, 이런 걸 할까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우리 태권도장에 다니는 학부형들도 마찬가지죠. 제가, 제가 태권도장을 좀 오래 하다 보니까요, 연령에 비해서는 여러 가지 질병들이 오는 현상들을 많이 봤을 거 아니에요. 광우병도 마찬가지고요. 그렇게 했던 사람들 지금 미국 소고기 다 먹어대고 있거든요. 햄버거하고 다 먹잖아요. 지금 구워 먹기도 하고. 그런 거 보면은 어, 처음에는 분노하다가요, 나중에는 웃기다가 그 비아냥거리고 싶죠. 그 다음에 나중에는요, 솔직히 다 털어버리고 싶습니다. 다 포기해버리고 싶어요. 지금 질병도 또 반복됐죠. 메르스에 이어서. 적극적으로 대처하고 의학 상식에 따르고 보건당국의 지침에 따르면 되는 거거든요. 잠시만요. 보건당국의 지침에 따르면 되는 것인데 <clears throat> 또 그대로 메르스 때 했던 대로 그대로 행동합니다. 이런 걸 볼 때 설명하다가도 힘이 빠지고, 그것과 마찬가지 지금 대한민국에 돌아가는 꼬라지를 봤을 때 내가 진짜 잘하고 있을까? 내가 뭘 기여하고 있을까? 이런 게 해가지고 많아. 이런 생각을 했었더랬습니다. 그 이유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런 인하대학교 교수 자리씩이나 꿰차고 있는 인간이 이런 거짓말을 해대는 거 보니까 야, 정말 이 뭐랄까요, 사기꾼들이 넘쳐나는 나라다. 일반, 일반 시민 레벨을 이야기할 거 없습니다. 저는 지식인들의 위선과 기만 그리고 거짓말이 정말 어, 싫고 구역질 나거든요. 그들이 그냥 내뱉는 말이 아닙니다. 지식인들은. 또 이병헌 씨도 그때 영화 찍으면서도 말했지만은 인터뷰할 때 난 정치적인 건 잘 모른다. 논쟁은 있을 것 같다. 하지만 난 그 김재규의 심리적인 면에 매력을 느꼈다. 이 지랄을 하거든요. 그냥 순수한 연기자인 척 행세를 해요. 지가 어떤 영향력을 갖고 있는지, 지를 따르는 사람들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 알면서 굉장히 사악한 거죠. 그러니까 이런 지식인들 거짓말 치는 거 보면은, 그리고 속아 넘어가는 사람들 보면은 정말 야, 이거 되겠나, 해보자, 이겨내야지, 이런 생각 갖고 있다가도 저도 인간인지라 어, 영상 보면서는 항상 어, 자신감 넘치게 하고 싶지만은 참 짜증나서 힘이 빠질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김영섭 엘지 씨엔씨, 씨엔에스 사장이 실질적인 일에 집중하자라고 하는 말이 어, 여기서 제가 눈에 들어옵니다. 몸으로 먼저 실천하라 라는 생각을 갖고 경영을 한답니다.